꼭 방송으로 해주세요라는 제목이에요. 잠이 안 와서 유튜브보다 실시간 방송을 보게 되었는데 연애 고민 상담을 해주시더라고요. 저도 고민이 있어서 보내게 되었어요. 각서라고 말씀드릴게요. 저는 몇 달 전에 친구 생일 파티로 클럽에 갔어요. 그날은 친구 생파라 저희들끼리 미친 듯이 놀고 있었는데 제 눈앞에 진짜 이상형이 있는 거예요. 제가 주지훈처럼 섹시하게 생긴 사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저도 모르게 쳐다보고 있었는데 그 남자가 미소를 짓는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그냥 난연히 취해서 별 미친 생각을 다 한다 생각했어요. 근데 이상형이 절 쳐다보고 웃으니까 저도 모르게 웃었나 봐요. 그 남자가 와서 귀에다 대고 왜 웃어요? 하는 거예요. 저는 당황해서 아무 말도 못하는데 잘 기억은 안 나지만 원래 이런 적이 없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런데 번호를 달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얼떨결에 번호를 줬어요. 그러고는 다시 술기운이 올라서 미친년처럼 놀다가 집에 와서 자다 깼는데 문자가 와 있더라고요. 카톡 아니고 문자요. 집에 잘 들어갔냐고, 어제는 친구분들이랑 너무 재밌어 보여서 얘기 많이 못했다고, 시간 될 때 밥 한 끼 할 수 있냐고 와 있더라고요. 저는 이런 이상형이 저에게 호감을 가진 것도 처음이고 그냥 너무 좋아서 바로 오케이 하고 그날 보기로 했습니다. 만나서도 너무 좋았어요. 외모뿐만 아니라 성격도 유쾌하고 말도 잘 통해서 자연스레 술자리까지 하게 됐어요. 술 마시고 밤을 같이 보내게 되는 분위기가 됐는데 저는 항상 썸 단계에서 밤을 같이 보내게 되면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친구들도 제발 그러지 좀 말라고 그래서 이번에는 너무 좋은 사람이라 정중하게 거절을 했죠. 다행히 그 남자도 이해해주고 굳이 택시를 같이 타고 저희 집까지 데려다 줬어요. 그런데 그날 이후로 연락만 간간히 하다가 자연스레 연락이 끊어졌어요. 그러다 어느 날 카톡을 보내려고 친구 목록을 보다가 그 사람 프사를 보는데 웨딩 사진이 있더라고요. 신부는 앞모습이고 신랑은 뒷모습이지만 그 남자가 확실했어요. 그래서 결혼을 한 건가, 결혼을 앞두고 있던 건가, 날 만날 때 이미 결혼한 건 아닐까, 아니면 결혼 전 마지막 총각 행세를 한 걸까, 별의 별 생각을 다 하게 되더라고요. 연락해서 따져볼까 생각도 했지만 전화로 따지기엔 용기가 부족했고 카톡이나 문자로 물어보기에는 혹시나 괜히 프로필 사진 속 그 여자가 보고 막장 드라마 속 여자가 되는 게 아닐까라는 별별 생각을 다 하다가 묻지 못했어요. 그리고 얼마 뒤 전화가 울리길래 봤는데 그 남자인 거예요. 따져볼 생각으로 전화를 받았는데 너무나 태연한 목소리로 오랜만이라고 잘 지내냐고 묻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<clears throat>
권익이하율님 추천 감사합니다.
그래서 저는 나 너 프사 봤다고 머릿속으로 생각했던 수많은 말들을 하나도 하지 못하고 딱 저 말만 했는데 그 남자는 내 프사? 내 프사 뭐였지? 하더니 아, 자기 모델인 거 몰랐냐고 웨딩 화보 찍은 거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너무도 아무렇지 않게 말해서 저는 믿었고 그렇게 며칠 뒤 만날 약속을 잡고 그날 전까지 알콩달콩 카톡도 하고 자기 전에 통화도 하고 그랬어요. 그리고 그날이 돼서 만났는데 더 멋있어진 거예요. 그래서 즐겁게 데이트를 하고 그날은 밤을 같이 보내게 됐어요. 그리고 나서 며칠 뒤 연락은 끊겼고요. 그리고 얼마 뒤 그 사람 프사는 결혼식 본식 사진으로 바뀌어 있었어요. 이게 2일 전 일이랍니다. 그냥 똥 밟았다 생각하고 쓰레기라고 욕을 해줘야 하는데 자꾸 그 사람이 생각나요. 저 미친 것 같은 것도 알고 바보 같은 생각인 것도 아닌데 계속 생각이 나요. 포기해야 되는 것도 아닌데 마음처럼 안 되네요. 답답한 마음에 주저리 주저리 쓰다 보니 글이 길어졌네요. 제발 저 잊을 수 있게 조언 부탁드려요. 조언할 가치도 없다면 정신 차리라고 속 시원하게 욕이라도 좀 해주세요. 정말 부끄러워서 친구들에게 말도 못하고 미치겠어요. 이 사연을 보내주신 분, 가지고 놀림당한 거예요. 저는 정말 마음을 담아 제 친동생처럼 친누나처럼 얘기를 해드릴게요. 그냥 가지고 놀림당한 거예요. 그리고 분명히 클럽에서 친구들이랑 놀 때 첫 만남에도 분명히 결혼을 약속한 사람이 있었고 또 마지막 총각 파티였을 거예요. 총각 파티였을 거라고 생각해요, 저는. 그리고 자기 모델인 거 몰랐냐면서 자기가 모델인 걸 몰랐냐, 그거 그냥 본인이 믿고 싶었었을 거예요, 그 말을. 본인이 그냥 그 말을 믿고 싶었을 거예요. 분명히 본인도 알고 있었을 거예요. 그 뒷모습에 그 남자인 웨딩 사진을 보고 분명히 따지고 싶고 했다는 것 자체로 본인도 알고 있었어요. 이 사람이 결혼을 할 거라는 걸. 그지만 제 생각에는 본인이 너무 좋아해서 본인의 너무 이상형이어서 믿지 않았던 거예요. 분명히 알고는 있었지만 본인이. 그리고 본식 사진으로 나중에 바뀌었다 그러는데 분명히 이 사람은 쓰레기요. 쓰레기지만 자꾸 생각이 나고 보고 싶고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.
남의 일단 가정을 차린 사람이에요. 그리고 결혼을 한 사람이고, 그냥 잊고 뭐고, 그게 마음 잊고 뭐고 하지 마세요. 그런 생각할 가치도 없어요. 물론 잊혀지지, 물론 너무 좋아하는 감정이 생겼겠지만, 결혼을 한 사람인데 뭐 어떻게 할 거예요? 그냥 가지고 놀림 당한 거예요. 정신 차려요. 분명히 그냥 그 사람은 자기가 결혼을 하기 전에 클럽 가서 여자들도 만나고, 막말로 룸사롱도 안 갔을 것 같아요. 결혼 전에 친구들이랑 그냥 마지막 파티들을 한 거예요. 결혼하기 전에. 정신 차리세요. 유부남한테 마음이 갔다고 해서 어떻게 할 거야? 가정을 파탄 낼 거예요? 정신 차리세요. 알았죠? 본인의 친언니가 유부남인 걸 알면서도 그 사람을 좋아하면 뭐라고 말을 해주겠어요? 절대로, 절대로 이 사람한테 연락을 한다든지 연락이 와도 받아주시면 안 돼요. 좋아하는 감정이 생긴 건 어쩔 수 없지만 분명히 본인도 처음 그 뒷모습의 웨딩 사진 카톡 프사를 봤을 때 본인도 알고 있었어요. 그러니까 본인을 더 사랑해주고 본인의 이상형은 분명히 다시 나타날 거예요. 예쁜 사랑 앞으로 기대하면서 사세요. 그런 쓰레기 그냥 똥 밟았다고 생각하고, 그리고 그 남자분에게 한마디 할게요. 이 씨 같은 새끼야. 뭐 이런 족같은 새끼가 다 있어. 야! 내 친구도 결혼을 해도 총각 파티를 해줘도 그렇게는 안 놀았어. 여자들이랑. 총각 파티 니들끼리 조용히 놀지 왜 다른 여자를 건드려가지고 지랄이야 지랄이. 그냥 니들끼리 클럽 가가지고 놀고, 니들끼리 그냥 술이나 처먹고 그러면 되지, 치킨집에서. 왜 클럽을 가가지고, 클럽을 가거든, 뭐, 룸을 가든지 뭐, 그래가지고 여자랑 왜 놀아? 이 씨 같은 새끼야. 왜 사람 마음을 그렇게 흔들어놔? 니가 뭐라고. 결혼할 거면서. 너 뭐 헤어질 거야? 파혼할 거야? 이 새끼야. 사탕 발림을 막 해놓고는 막, 모르는 여자한테, 네 여자도, 네가 결혼할 여자, 그 여자도, 신부 파티라는 것도 있니? 총각 파티 말고 처녀 파티? 처녀 파티 때 그러고 놀았기를 바란다, 내가. 그리고 우리 사연 보내주신 분, 분명히 좋은 사랑 할 거예요. 본인처럼 순수하고, 본인을 사랑해주고 그런 남자를 꼭 만나기를 바랄게요.
여러분 안녕하세요. BJ 봉구입니다. 우리가 살면서 누구나 겪는 사랑 참 어렵죠? 설레이기도 하고 가슴 아프기도 하고 연애와 사랑에는 참 다양한 사연들이 누구나 한 개쯤은 있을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의 고민을 들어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 친구에게나 가족에게 말하지 못하는 그 사연, 혹은 가벼운 연애 고민도 괜찮습니다. 여기 메일로 여러분의 고민을 보내주세요. 제가 봉구의 마음을 담아 들어드릴게요. 봉마담은 매주 일요일 11시에 실시간으로 진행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안녕.